반갑습니다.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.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네요. 미안해요. 미안하다는 의미에서 사탕을 먹겠어. 슈퍼 레몬 선물 받은 거예요. 다이아 페스티벌 때. 어! 오늘은 앞머리를 잘라볼 겁니다. 저는 원래 시스루뱅이 있어요. 아, 좀 괜찮아졌다 이제. 신맛 별로 안 난다. 제가 항상 잘라왔더니 대충대충 맨날 길이만 잘랐더니 약간 좀 앞머리가 이상해졌더라고요. 오늘은 제대로 각 잡고 전체적인 쉐입? 모양을 다시 잡아보겠습니다. 앞머리가 막 이상해요. 감고 아직 살짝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로 시작을 했네요. 일단 드라이기로 앞머리가 제대로 이렇게 앞으로 내려오는 결을 만들어줄게요. 이게 제가 카메라에 잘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원래 가르마가 요렇게 요렇게 잡혀있는, 그러니까 앞머리 이쪽으로 넘겨야 되는 방향이 되게 오랫동안 유지가 돼가지고 뿌리도 전부 다 이 방향으로 옆으로 향하고 있어요. 이거 앞으로 제대로 끌어내린다고 해도 어느 순간 보면은 머리카락이 다 이쪽으로 막 넘어가 있고 막 그래요. 까다로운 머리야. 아, 뜨거워! 이렇게 앞머리 제대로 끌어내릴게요. 사용하고 있는 빗 궁금해하실까 해서 말씀드리자면 이건 다이소에서 샀던 걸로 기억하고 뒤통수가 날라갔고 이거는 탱글 엔젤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앞머리를 뒤쪽 쓱쓱 비껴주면은 제 기존의 앞머리가 보이죠? 편하게 끌어내렸을 때 이렇게 밑에다가는 지금 책상 위에다가 티슈를 이렇게 깔아줬습니다. 머리카락 떨어지는 거 깨끗하게 치우려고. 저는 미용 가위를 사용을 할 건데요. 저희 엄마가 기존에 이걸 왜 사놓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숱가위와 일반 머리 자르는 미용 가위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웰웰이라는 제품인가 봐요. WNW라는 마크가 있는데 여기에서 숱가위는 사용하지 않고 일반 가위를 사용할게요. 스테인레스 재팬, 일본 제품인가 봐요. 잘라보겠습니다. 미용 가위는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엄청 날카로워요. 잘못하면 진짜 손에서 피나요. 좀 확대를 해볼까요? 이렇게 봐서 여기 머리 내려오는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줘 볼게요. 이게 총 앞머리의 쉐입이 되겠어요. 이걸로 앞머리 다 만든다는 소리가 아니라 너무 많나? 아니, 근데 머리를 묶었을 때도 내려오는 머리들 신경을 써줘야 되겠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 앞이 안 보여. 실질적인 앞머리 짧은 부분을 좁게 만들 거예요. 전 넓을 필요가 없더라고요. 자기 머리에 맞춰서 하는 게 좋겠죠? 이 부분을 잘라줄게요. 너무 잡아당기지 않고 이만큼 잘라봅시다.
헛. 좋았어요. 좋았어. 이렇게 앞머리 잘랐고 나머지 쉐입을 잡아줄게요. 여기 보면은 또 제가 예전에 잘라놓은 애들이 있기는 해요. 여기 약간 살짝 짧아지는 머리들 있잖아요. 이것도 제가 잘라놓은 건데 오늘은 좀 긴 머리가 많네. 가지런히 해놓고, 원래 이제 더 전문적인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쓰는 방법은 여기에서 잘근잘근잘근잘근잘근잘근 너무 훅훅훅훅훅 자르는 게 아니라 살짝 까딱까딱까딱까딱까딱까딱 거리면서 잘라주는 거예요. 오, 한 번에 달라하지 말고. 와, 오늘 머리 좀 많이 자른다. 한 번만 더. 잘근잘근잘근. 양옆 차이가 좀 날까요? 카메라상으로. 반대쪽은 왼손이어갖고 조금 불안하기는 하지만. 오씨, 왼손 무서워. 안 되겠다. 오른손으로 이렇게 해야겠다. 근데 이것도 무서운데. 응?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전화를 받으면서 앞머리 자르기 끝. 이렇게 잘랐습니다. 머리 스타일링까지 완벽하게 좀 해볼까요? 차홍 고데기 써볼게요. 요즘 막 고데기도 잘 안 하고 다녀가지고 귀찮아서 헤어 에센스를 한번 발라주고 고데기를 할까요? 아니야. 고데기 한 다음 마지막에 그냥 바르자. 귀찮다. 고데기 냄새가 올라오고 있어요. 뜨끈. 이 고데기가 세팅력이 엄청 좋지는 않은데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자주 손이 가는데 자연스럽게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만지는 대로 확확 변하지는 않지만 그게 나름 장점이 되는? 제가 속머리가 곱슬인데 막 꾹꾹 프레싱하기에는 손상도가 조금 걱정이 되니까 빗고데기처럼 이렇게 쓱쓱 빗어줄게요. 이렇게만 해도 어느 정도 안에 곱슬곱슬한 머리들은 매끄러워집니다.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예이. 완성! 사탕도 방금 막 다 먹었어요. 완벽해. 오늘 머리를 풀고 가도 괜찮고 묶어도 괜찮고 저 묶는 거 많이들 좋아하시죠? 여튼간에 오늘 간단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알아! <laughs> 앞머리 자르기 영상이었고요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겠고 우리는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해요. 다들 좋은 날 되세요. 안녕! 맞다! 붙임머리 뗐습니다.
붙임머리도 뗐고 살도 좀 쪘고. 아! 저 부속 채널 만들었습니다. 삼승인이라고. <laughs> 삼승인 채널에는 이미 구독하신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. 많이들 구독해주셨더라고요. 유튜브에는 얘기를 안 했었고 인스타에는 얘기를 했었는데 아마 제 무편집 풀 영상이 올라가는 채널이 될 거예요. 아프리카 TV 생방송이나 뭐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, 뭐 풀 영상 이런 것들 업로드하거나 그런 채널이 될 거예요. 무조건 막 구독해주세요, 제발 봐주세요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편하게 긴 영상 바라시는 분들도 꽤 계셨고 이런 편집본 영상 이외에 또 더 저의 모습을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 더워. <laughs>